아, 근로계약서는 또 어디 있는 거야, 진짜. 아, 어딨어, 진짜. 아, 사람은 또 언제 다 뽑아. 채용부터 급여관리, 인사, 수당에 퇴사까지. 이건 혼자 다 할 수 있는 게 아니야.
기업을 운영함에 있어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인사.
아, 정말 막막하다, 막막해. 이거 혼자 또 언제 다 해.
인재난, 취업난, 결국은 다 인사 문제일 텐데요. 수많은 기업들이 안고 있는 이 인사 문제에 기발한 아이디어로 명쾌한 해답을 제시한 기업이 있습니다. 똑똑한 인사 솔루션으로 4천여 개의 고객사를 거머쥔 스타트업. 지금 함께 만나보시죠.
토지와 자본이 있어도 사람이 없다면 기업은 완성될 수 없다. 커다란 기업은 인사팀이 있어 이를 관리하지만 50인 미만의 작은 기업의 인력은 관리가 쉽지 않은데,
지금 어떤 거 하시는 거죠?
지금 근로계약서 작성하고 있어요.
근로계약서 작성이 컴퓨터로 가능하다? 근로계약서를 체결하는 기존 방식은 인사팀과 인재가 직접 대면해서 서명, 체결되는 방식이었다.
지금은 이거 문서 작성하고 클라우드 전자서명 통해 가지고서 사인 받고 클라우드에 보관하고 해가지고 업무를 아주 아주 효율적으로 하고 있어요.
인사팀 직원이 수작업으로 진행했던 근로계약서 작성. 하지만 직원이 바뀌거나 계약서가 분실되는 등 문제가 많았는데 이제는 이 모든 것을 시스템에서 알아서 해준다? 시스템에서 계약 당사자인 직원에게 계약 내용을 전송해 서명을 받으면 완료! 기업엔 신뢰를 더해주고 직원들에겐 안심을 선물하는 똑똑한 인사 시스템, 누가 개발한 걸까?
지금 근로계약서를 작성하고 계신 것 같은데 이렇게 하면 어떤 장점이 있을까요?
기존에는 근로계약서를 이렇게 문서로 작성해서 그거를 출력하고 만나서 서명을 각자 하고 그걸 보관해서 스캔해서 또 어디 파일을 저장해야 되는데 그러자면 분실하거든요. 근데 여기서 쓰면 바로 근로자한테 스마트폰으로 전자서명을 요청하고 그거를 각자 서명하면 각자 스마트폰이나 PC에 다 저장되기 때문에 이런 서류를 보관하고 저장하는 번거로움이 다 사라집니다. 근로자 성함.
업체가 개발한 인사관리 솔루션 시스템은 직접 대면의 시간 절약 효과뿐 아니라 온라인에 계약서가 직접 서명되고 저장되는 장점을 가지고 있다. 무엇보다 커다란 장점은 이 전자서명에 IP 기록 등을 포함된 감사 추적 인증서가 발급돼 법적인 효력을 인정받을 수 있다는 것. 현재 30인 이하 기업에서 인사관리 문제로 지방고용노동청에 신고된 건수만 76%.
이 시스템이 도입되면 효율적이고 신뢰받는 기업이 될 수 있는 것. 이러한 인사 솔루션이 시스템이 가져다줄 변화는 단순히 근로계약서만의 문제는 아니다. 급여와 연차수당과 퇴사관리를 자동으로 계산해주며 고용자와 피고용자 간의 신뢰와 비용을 절감하는 것이 큰 장점. 또 한 가지 무시 못할 장점은 바로 인사 데이터베이스를 구축하게 된다는 것.
여기 정보를 다 한 곳에 모아두고 각 권한별로 접근할 수 있는 정보를 제한함으로써 개인정보 유출도 막을 뿐만 아니라 정보를 안전하고 편리하게 관리할 수 있습니다.
회사는 채용 공고부터 최종 합격 통보, 직원의 급여 및 수당, 휴가와 퇴직에 이르기까지를 통합적으로 관리하고 직원은 입사 지원부터 계약 사항까지 손안에서 보관할 수 있으니 하나의 시스템으로 일석이조의 효과를 거둘 수 있다. 업체의 솔루션은 여기서 끝이 아니다. 바로 기업이 받을 수 있는 정부 지원금을 알려주고 있다는데.
너무 복잡하고, 이거 내가 혼자 어떻게 서류 다 작성해.
정부에서 기업에 제공하는 혜택은 많지만 종류도 많고 신청도 복잡하다.
정부 고용지원금이 굉장히 종류가 많기 때문에 이걸 알아보려면 몇 날 며칠 공부해도 되게 어렵거든요. 고용지원금은 회사의 직원 수, 규모나 업종에 따라서 다르거든요. 세무대리인 정보를 알려주시면 저희가 직원 명부를 가져와서 다 조회하거나 또는 직접 고용산재 포털 가서 고용산재 이력을 업로드해 주시면 저희가 해당 사업장에 맞는 어떤 직원이 얼마를 받을 수 있고 언제까지 신청해야 되는지를 다 조회해서 알려드립니다.
청년 추가 고용 장려금부터 일자리 안정 자금까지 회사의 규모와 형태에 따라 달라지는 정부 지원금을 찾아주는 서비스.
편리하고 장점이 많은 시스템 이용하려면 비용이 좀 비싸지 않을까요?
이런 업무를 하기 위해서 사람을 채용하는 것도 쉽지 않고 그 채용한더라도 인건비가 굉장히 많이 들거든요. 이런 업무를 이렇게 프로그램 처리하게 되면 비용도 절감되고 뿐만 아니라 인사 담당자가 바뀌더라도 효율적으로 관리할 수 있습니다.
인사관리 시스템부터 정부 지원금 알림 서비스까지 업체는 어쩌다 이 똑똑한 시스템 개발에 나선 걸까?
제가 대구에 나와서 스타트업에 들어가 보니까 작은 회사들은 이런 거를 관리하는 일단 시스템이 없어서 담당자가 아닌 사람이 모르는 사람들이 이걸 굉장히 많이 시간을 쓰면서 알아보면서 했는데, 그렇다고 사람을 채용하기에는 솔직히 더 부담스럽거든요.
시대가 원하는 프로그램과 시스템 개발로 창립 2년 만에 4천여 개의 고객사를 확보한 업체. 다음 행보는 어떻게 되나요?
인사 담당자가 없더라도 아니면 인사 담당이 있더라도 그런 거를 시스템적으로 잘 관리할 수 있게 데이터를 쌓고 그 데이터에 맞는 어떤 정책들을 계속 제공해주는 그런 인사 시스템을 제공하는 것이 저희가 추구하는 목표입니다.
기업에서 꼭 필요한 인재, 정부가 기업에 제공한 다양한 혜택과 지원금. 이제 혼자서 끙끙 앓지 마시고 똑똑한 시스템 하나 잡아보시는 건 어떨까요?